예, 안녕하세요. 인천 부평에서 댄스라이프 컴퍼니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김용 프로입니다. 예, 오늘은 룸바의 하나인 턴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그 중에 바로 spot turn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spot turn은 말 그대로 spot, 점으로 인해 한 바퀴를 도는 내용들인데요. 그걸 천천히 천천히 어떻게 하는 방법인지 과정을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side step, 어깨 넓이처럼 벌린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walk에 대한 성질로 가져가는데, spot turn은 forward walk turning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간 상태에서 forward를 했죠. 그 다음에 turning을 하고 그 다음에 제자리로 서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또 forward로 간 상태에서 turning을 하는 모습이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남자 기준으로 인해 왼쪽으로 돌면 spot turn to left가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게 되면 spot turn to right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처음에 이제 액션을 사용할 때는 바로 이 forward across body를 몸에서 보여주셔야 되는데요. 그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체중 있는 다리에서 체중 없는 다리를 내가 데리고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몸에서 느껴지는 것이 내 등에서 압축이 되고 갈비가 압축이 되고 그 다음에 힙은 계속해서 허벅지가 당겨지는 모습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체중이 없는 다리는 계속해서 고관절이 반대쪽으로 계속 보내기 때문에 다리는 지키는 모습이지만 접혀지는 느낌입니다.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배 안에서 scoop 작용이 만들어지면서 배가 말려지면서 그 힘으로 다리가 내 왼쪽 다리로 인해 당겨지는 이 과정의 속도에 오른쪽 다리도 같이 같이 움직여지는 모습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다리가 가려면 그 성질에서 이제 한 번 더 한 번 더 허벅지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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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지게 되면 반대쪽 다리가 더더더더 당겨지는 속도에 따라 더 한 번 더 밀어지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만큼 룸바 walk은 성질이 두 가지 성질이 있거든요. 그 성질이 내가 다리를 데리고 올 때, 그 다음에 복숭아뼈를 지나서 나갈 때는 밀어질 때, 또 데리고 올 때, 그 다음에 밀어질 때. 그렇기 때문에 몸 안에서 데리고 오는 성질이 처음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저 체중 없는 다리가 후자가 벌써 가는 것이 아니라 전자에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내뿜어는, 내보내는 모습을 보내주셔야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보여주면 인사이드 근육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 근육들이 서로가 서로가 받쳐져 있는 이 힘을 가지고 서로가 계속 계속 제 근육들을 이렇게 보면 그냥 날아가는 근육이 아니라 계속 계속 서로가 몰두를 하고 있습니다. 집중을 하고 있죠. 집중하는 모습으로 인해 오른 다리가 점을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 점을 만들 때 보면 왼쪽 발 끝과 오른쪽 발 끝이 그대로 선상이 그대로 내가 two side로 돼야지 너무 앞으로 간다, 너무 뒤로 간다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발끝선이 서로가 수평을 맞춰서 길이를 꼭 맞춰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 시작. And. 여기까지가 and count의 몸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래서 발끝과 제 어깨선을 보면 알겠지만 서로가 body가 틀어져 있죠. 이게 바로 across body라고 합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체중 있는 제 왼발에서 계속 계속 뭔가 체중 있는 다리에서 데리고 오네요. 데리고 오면서 한 번 더 한 번 더 밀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뒷다리가 확실하게 옮겨지게끔 서 있는 모습까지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들 서 있는 상태에서 도는 것이 중요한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내가 밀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속 계속 앞으로 보내주죠. 그러면 체중이 이제 옮겨진 다리가 허벅지가 당겨지면서 어느 발부터 도냐? 체중 있는 다리부터 먼저 도는 것이 아니라 내 항상 댄스는 body부터 먼저 돈 상태에서 힙, 다리로 전달되기 때문에 제가 발로 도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상체부터 먼저 먼저 틀어져 있으면서 다리가 감싸지는 모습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발끝에서 특히 지금 뒷발에서 제가 지금 이제 왼발로 데리고 와서 이제 왼발이 뒷발이 뒷발에서 어때요? 먼저 비벼주면서 그 다음에 상체가 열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발이 내가 감싸지게끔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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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뤄주셔야지 이게 갑자기 한 번에 내가 발로 이렇게 트는 모습이 보여주시면 안 되겠습니다. 항상 춤은 자연스러움 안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몸에 대한 순차적인 원리를 이렇게 잘 이용하면 몸이 굉장히 편안하게 그 원리에 맞게끔 움직이는 모습을 봤을 때 굉장히 만족스럽고 기복이 안 생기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도는 것까지 했네요. 다시 한번 더 보면 체중 있는 다리에서 데리고 오면서 밀면서 그 다음에 나갑니다. 계속 계속 보내네요. 그 상태에서 이제 뒷다리부터 먼저 돌면서 상체를 건드립니다. 상체를 건드리면서 이제 체중 있는 다리로 그대로 내가 감싸지는 모습이 나오게 돼요. 이때 중요한 거는 제 골반에 대한 수평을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이게 벌써 수평이 안 맞은 상태에서 쏟아지거나 들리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몸이 넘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돌고 난 상태에서 각도는 어떻게 되냐? 항상 골반에서 도는 각은 코너를 가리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분의 5턴을 내가 보여드리거든요. 그건 잘 보시면 여기서 이제 제가 돕니다. 제 골반은 한 번에 다 도는 것이 아니라 약간 제 배꼽이 저쪽 모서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로 한 번 더 밀어내면서 남은 45도 각도들을 더 채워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댄스에서 가장 중요한 턴을 돌 때 한 번에 다 도는 것이 아니라 쪼개서 도는 것을 느꼈죠. 그리고 때 한 번에 돌게 되면 그 다음 발이 이제 할 게 이게 없기 때문에 넘어질 수 있는 확률들이 굉장히 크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터닝은 제가 할 수 있는 이 턴의 양은 다리가 쪼여지고 하기 때문에 항상 각도가 8분의 5턴 아니면 8분의 3턴, 그만큼 모서리를 가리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도는 것까지 함께 and two. 그 상태에서 이제 오른발 한 번 더 밟아줍니다. 3. 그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가는 forward turning이거든요. 앞으로 직진을 갈 건데 어떻게 가요? 그냥 서둘러서 가는 것이 아니라 체중 있는 다리에서 땡겨옵니다. 땡겨오면서 다리가 나가네요. 그 상태에서 또 턴은 계속 계속 돌아야 되기 때문에 몸은 멈추지 않고 뒷다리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비벼주면서 다 도착해서 도는 것이 아니라 도착하기 직전에 내가 비벼주면서 옮겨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spot turn인데 제가 몸으로 한번 천천히 한번 과정들을 보여줄게요. 데리고 오면서 그 힘으로 밀어주면서 가고 뒷다리를 비비면 상체를 건드리네요. 한 번 더 누르면서 반대다리가 서고 또 체중 있는 다리에서 데리고 오면서 제가 턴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같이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만들고서 가는 것이 책에서는 그렇게 나오겠지만 우리는 음악을 맞춰서 춤을 춰야 되기 때문에 진행 안에서 같이 같이 만들어줘야지 한 번에 다 끊어서 춤을 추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쪽은 진행을 하고 다리는 지키고 상체는 진행을 하고 다리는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건 arm action까지도 한번 해볼게요. 준비. 체중 있는 쪽에 손을 들죠. 데리고 옵니다. 어디서 데리고 와요? Stomach, 명치에서 데리고 와서 내 팔꿈치와 무릎이 스무스하게 데리고 옵니다. 그럼 몸이 압축이 됐죠. 그 상태에서 이제 펼쳐집니다.
And 반대쪽 3. 또 명치에서 데리고 옵니다. And 4, 1. 그러기 때문에 뿜어내는 것도 있고 몸에서 당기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내 몸 안에서 강약 조절이 이렇게 보여주지, 계속 강하게 가도 안 되고 계속 약하게 가도 안 되고, 예, 데리고 올 때는 내가 몸이 압축이 되고 또 나갈 때는 뿜어내는 현상들을 보여줍니다. 오케이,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Spot turn to right입니다. 예, 제 명치에서 몸에서 당겨오기 때문에 팔꿈치나 무릎이 같이 함축이 되죠. 그 상태에서 across body를 서로가 계속 계속 몸이 늘어나면서 보여줬습니다. 그 상태에서 뒷다리부터 서서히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몸이 천천히 천천히 감깁니다. 근데 한 번에 다 돌지 않죠? 나눠서 옵니다. 한 번 더 밀면서 그 다음에 앞으로 보내주고, 그 다음에 다리가 가고 싶어요. 서둘러서 가는 것이 아니라 당기면서 그 힘으로 밀어주면서 옮겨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카운트만 세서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4, 1, and 2, and 3, and 4, 1, and 2, and 3, and 4, 1. 예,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여기까지가 spot tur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4, 1, and 2, and 3, and 4, 1, and 2, and 3, and 4, 1.